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네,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슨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예선하게 되면 이렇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너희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다 같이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아, 오늘 말씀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입니다. 예수님께서 아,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라는 말씀에 제자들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라는 말씀이 이게 무슨 말이냐 라고 이렇게 서로 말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아, 그 말씀에 대해서 다시 설명하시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 보면 제자들이 조금 있으면이라고 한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무슨 말씀인지 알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십구 절에 보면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라고 하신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루실 대속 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조금 있으면 십자가를 지실 것입니다. 인류를 위해, 인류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과 같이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그 고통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자신이 십자가의 대속 사역을 위해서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제 예수님이 조금 후에는 보지 못하고 조금 후에는 보리라 라는 말씀을 이렇게 하신 말씀이 무슨 의미인가를 본인이 직접 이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실 일들, 이루실 일들을 전혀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이게 무슨 말이지 설명을 했는데도 그 설명 자체를 또 모른다라는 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성도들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무슨 의미로 말씀하셨는지를 알고 있지요. 그런데 그렇다면 오늘날의 성도들은 오늘의 본문의 의미를 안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왜 또 이 본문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셔서 우리 보고 이것을 읽게 하실까라는 것을 우리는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제자들은 알지 못하고 꼬치꼬치 묻고 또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알지 못해요. 그렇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이 말씀을 읽게 하는 것일까에 대한 의문점을, 궁금증을 가지면서 말씀을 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몇 가지의 의미들을 찾을 수 있겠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한 가지의 의미를 찾고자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과 예수님의 대화 속에 예수님께 기대하며 요구하는 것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루어 주시려고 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기대하는 것과 오늘날 성도들이 예수님께 기대하는 것, 것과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 주시려고 하는 것에는 상당한 거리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얘기를 보면 슬픈 일을 없게 하시고 기쁜 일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혀 다른 문제인 것입니다. 오늘 보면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겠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는 도리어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근심이 기쁨이 되게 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근심을 없애주겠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근심이 기쁨이 되도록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근심 말고요, 기쁨 주세요 라고 말을 하는데, 예수님은 너희가 지금은 근심스러워하는데 사실은 그것이 기쁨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즉 시각의 변화, 영적인 시각의 변화를 요구하고 계시지 우리의 기대에 맞춰 어떤 기쁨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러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육적인 문제를 해결하러 오셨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끊임없이 육적인 문제에 대하여 예수님을 요구합니다. 잘 아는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후에 열두 광줄이나 남는 큰 기적을 베풀었죠. 그래서 남자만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먹고 남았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 삼으려 하는 줄 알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이는 참으로 오실, 세상에 오실 그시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선지자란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 성경에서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분인 줄 알고 예수님을 붙잡아서 어떻게 하려고 했다고요? 왕을 삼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제를, 정치를, 사회를 평화롭게 하고 행복하게 해서 잘 먹고 잘 살다가, 이런 표현하는 게 좀 그렇지만 지옥 가게 하는 분으로 만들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저들의 손을 피하여 도망하여 가셨다라고 말씀. 이 내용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 아버지 하나님께 인친자니라. 예수님께서도 스스로를 메시아라고 말씀하시죠. 아버지께서 인친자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분이 메시아인가 보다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메시아에 대한 기대와 내용이 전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지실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사람들은 끊임없이 저들의 생활의 필요를 채워줄 메시아를 요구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처음으로 예수를 믿게 되면 이 신앙의 입문 과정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인생의 주권자가 되심을 알게 하기 위하여 사람들의 병을 낫게 하거나 또는 경제적으로 잘 살게 하거나 또는 어떤 갑자기 이루어진 어려운 일들을 하나님이 풀어주시는 이 일들을 초신자 때는 기도하면 바로바로 득석득석 이루어진 응답이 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다 이루어집니다. 아, 하나님 앞에 믿고 기도하면 다 이루어지고 응답해 주십니다. 문제가 해결되고 또 채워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곤란한 건 뭐냐면 이것이 성도의 유일한 기대와 신앙의 내용이 된다 그러면은 참 답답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문제가 있을 때마다 왜 안 되지? 왜 안 채워지지? 왜 응답이 안 되지? 이런 식으로만 계속 가게 되면 이 우리의 신앙이 이런 자리에 머물게 되면 제자들의 고백과 같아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를 믿으면 우리 애들이 잘 되고요, 우리도 잘 되고 모든 것이 잘 될 줄 알았는데 그렇게 안 되더라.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로 고백하는 신앙이죠. 그런데 이 신앙을 성경에서는 어린 신앙의 고백이다라는, 신앙이 성숙된다라는 건, 성숙했다, 자라난다라는 것은 영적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근심과 걱정과 애통거리들이 기쁨의 환경으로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문제를 보는 시각, 영적 시각이 달라지는 것을 성숙한 신앙, 영적 변화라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성도 중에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예수님께서 대속 사역을 하시기 이전에 십자가를 지시는 지금 제자들처럼 병자를 고치고 죽은 것을 살리고 먹을 것을 주시고 광풍을 잠잠케 하시는 이, 이 시점에서만 자꾸 신앙의 신앙생활을 가면 그, 그런 고집을 끝까지 주장을 하게 되면 사람 신앙이 아, 별 볼 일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거기만 매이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과 환경이, 조건들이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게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들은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더 이 성숙한 신앙, 변화되는 신앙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우리의 환경이나 조건이 변화되지 않는 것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경험하게 되는 것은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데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과 환경과 조건을 다르게 하지 않으신다는. 오늘 기도했더니 갑자기 내 환경이 바뀌어지고 갑자기 삶의 조건이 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그렇다면 여러분, 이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습니까? 사도행전 사 장에서는 보면 이 문제에 대한 시각에 해결할 힌트를 줍니다. 그게 뭐냐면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제자들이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를 고칩니다. 그리고 공회에 가서 매, 잡혀가 매를 맞아요. 그렇게 갇혀 있을 때 성도들이 막 기도를 깝니다. 사도행전 그게 사 장 내용인데, 그러면 제자들이 막 기도하고 있는데 감옥에 갇혀 있고 성도들은 기도하고 있으면 갑자기 제, 어, 베드로 사건처럼 제자들이 갑자기 감옥에서 딱 나와갖고 나온다든지 뭔가 해결이 확 바뀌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감옥에 갇혔다가 매를 맞고 너희들 복음을 전하면 너희들 반드시 죽으리라 협박과 위협 공갈을 당하고 그리고 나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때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합당히 여겼다. 내가 주의 일을 했다라는 것에 기쁨을 느끼며 찬송하며 나왔다라고 말해요. 그렇습니다. 기도했다고 바뀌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시각이 달라진 것이죠. 어려움과 환경과 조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리라는 시각으로 그들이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쁜 환경과 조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사오며 우리가 그 일에 합당한 자로 부름을 받은 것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하며 기뻐하며 찬송하는 자로 그들의 근심이 기쁨으로 변화되는 영적 시각에 성숙한 자들로 변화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왜 예수를 믿는 걸까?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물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시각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내 인생이 도대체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갖게 되는 인생의 신앙의 목표가 무엇일까? 한번 고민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 그럼으로 말미암아 내 삶에 감사할 일이 뭔가, 내가 책임질 일이 뭔가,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하면 이루어갈 것이고 어떻게 하면 내 삶을 책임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삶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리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오늘 나는 무엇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것인지에 대한 우리의 시각의 변화가 있게 될 때 그 시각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아름답게 변화되어지고 우리가 만들어가고 이루어내야 할 일들을, 걸어가야 할 인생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의 믿음이 성숙되어지고 우리의 영적인 시각이 변화되어져서 하나님 중심 예수님의 관점으로 우리의 인생의 길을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